안녕하세요. 몸을 푸는 시간을 기록해 보려고 해요. 저와 한 주를 마무리해 보아요. 젠링으로 목을 풀 거예요. 짱 시원하답니다. 이렇게 풀고 자면 다음 날이 가벼워요. 눈을 감고 천천히 젠링 커브를 따라 움직여요. 아픈 부위, 시원한 부위를 찾습니다. 저는 근막이완을 할 때 제일 먼저 목을 풀어요. 목이 제일 먼저 뭉치기 쉬운 부위고 뇌의 신경다발이 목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뇌의 혈류 공급이 원활하기 위해서 먼저 푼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생각이 정리가 돼요. 더 깊게 목을 풀어볼게요. 최고! 그 다음 전신 이완을 합니다. 폼롤러를 날개뼈 있는 곳에 대고 고관절도 시원하게 움직여줘요. 이거 하면 바로 하품이 나와요. 너무 시원해서 몸이 노곤노곤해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작이에요. 그리고 롤링도 해줍니다. 척추를 시원하게 마사지 해줘요. 어떨 땐 뚜두둑 소리가 나요. 정렬이 안 맞았을 때 맞춰지면서 나는 소리가 날 때도 있습니다.
겨드랑이에 폼롤러를 대고 가슴 근육을 풀어줘요. 이 부위를 푸는 이유는 가슴 근육이 수축하면서 어깨가 말리는데 보통 핸드폰을 하고 일하고 하면서 어깨가 많이 말리거든요. 이 부위를 풀어주면 말린 어깨의 타이트한 부분이 시원하고 팔이 순환이 됩니다. 근막 이완을 하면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숨을 깊게 마시고 깊게 후 내쉬어 보세요. 마시는 것보다 내쉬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일상생활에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어 많이 몸이 긴장했을 거예요. 깊게 내쉴 때 마음을 릴렉스하게 시켜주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스트레칭 할 때 말고도 긴장되고 화가 나거나 불안할 때 숨을 깊게 내쉬어보세요. 평온함이 찾아올 거예요. 그러면서 움직임에 집중해 보세요. 눈을 감고 내 몸 어디가 타이트한지 느껴보세요. 호흡을 하면서 그 타이트한 부위에 멈춰서 호흡으로 놓아주세요. 그러면 몸과 마음의 긴장이 없어질 거예요. 몸을 알게 되면 어느 순간 나를 알게 돼요. 모두의 하루에 자신을 느끼고 돌아보는 하루를 보낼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